백내장에 좋은 여섯 번째 방법. 백내장의 침치료가 효과가 있나요? 그렇죠. 백내장에는 침치료가 이렇게 혼탁, 뿌옇게 하얗게 될 때 원인 따라서 치료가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호흡을 주관하는 부위는 코, 그러면서 피부, 또 폐. 그래서 폐와 또 백내장에 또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. 눈이 부시고 뿌옇게 보인다. 그런 폐호흡 기능을 좋게 하면서 어, 원인에 따라서 침치료를 하게 되고, 또 혼탁, 혼탁을 없애주는 혈자리, 눈 주변 혈자리에서 피를 내게 되면 많이 도움이 됩니다. 그런데 백내장의 특성은 죽은 것은 못 살립니다. 예를 들어서 계란이 후라이가 됐는데 후라이를 계란으로 바꿀 수 있어요. 그런 건 못하는 겁니다. 계란이 후라이가 되기 전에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노안이 백내장이 되지 않게끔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백내장이 심한 단계에서 뭐 백내장 수술하자고 그러는데 여기서 치료가 되나요? 이미 죽은 것은 살리기 어렵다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죽기 전에 한의학적 치료도 백내장 같은 경우는 초기 또는 노안으로 백내장이 이렇게 올 때, 또는 백내장의 원인이 이 뭐 외상타박 추락 교통사고나 염증성이나 스테로이드제 같은 약물성이나 원인 따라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겁니다. 백내장에 좋은 침치료를 받으면 백내장 치료에 큰 또 도움이 됩니다. 고질적 눈질환책 참고 삼으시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